금지법은 성경과 하나님의 창조 질서를 반하는 잘못된 법안입니다. 그러므로 총신대학교 신학대학원 총동창회에서는 차별금지법 반대를 다음과 같이 촉구한다. 일. 총신대학교 신학대학원 총동창회는 대한민국을 망가뜨리는 차별금지 법안과 평등 법안을 결사 반대한다.
반대한다! 반대한다! 반대한다!
두 번째, 비혼 동거와 동성 간의 결합을 합법화하려는 생활 동반자 관계에 관한 법률안을 결사 반대한다.
반대한다! 반대한다! 반대한다!
세 번째, 부모와 교사를 잠재적 범죄자로 간주하는 악법인 아동기본 법안을 결사 반대한다.
반대한다! 반대한다! 반대한다!
네 번째, 차별금지법안과 생활동반자 법안과 아동기본 법안에 교묘하게 숨어있는 종교의 자유를 보장하라.
보장하라! 보장하라! 보장하라!
다섯 번째, 우리가 하나 되어 반드시 승리한다.
승리한다! 승리한다! 승리한다!
이상입니다.